내가 좋아하는 아이돌 순위. 어, 나 너무 좋아. 허윤진 르세라핌 중에서도 제일 좋은 편이라 한 사 위? 더 좋은 사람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. 헉, 장원영 너무 좋아. 어떡하지? 근데 더 예쁜 애가 나올 수 한 이 위 그래도. 아, 지젤도 좋은데 그래도 한 육 위. 아, 레이 얘 너무 예뻐. 요즘 너무 예쁘더라고요. 아, 오 위. 더 좋은 애 나오면 어떡하지? 아, 혜린 내가 왜 이렇게 다리가 뒤로 왔다 갔다 해, 이 남자들이. 혜린 칠 위. 아, 카즈하 얘 너무 예쁜데, 얘 너무 예쁜데도 참 내가 이걸 준다는 게 민망스럽다. 팔 위. 아, 혜인 구 위. 카리나, 아, 진짜 일 위인데 만약에 제니가 나오면 어떡하지? 일단 일 위 주자. 가을도 좋지만 십 위. 하니 삼 위. 다 좋아. 다 예뻐.